샬롬, 새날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잠시 내려놓고 감사의 제목을 헤아려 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실 말씀은 민수기 14장 말씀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라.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여정의 끝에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나안 땅이 가까운 곳에 이르게 되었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정탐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개무량하지 않았을까요? 유랑하는 떠돌이 민족에서 노예로 전락하여 죽을 뻔하였다가 이제 번듯한 한 나라의 백성이 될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크게 놀라고 당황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땅이라고 찾아온 곳에는 기골이 장대한 아낙자손들이 진을 치고 있었으며 견고한 성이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일지라도 감히 넘본다는 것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매우 크게 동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본 것을 그대로 전하기만 하였어도 동요할 만큼 두려운 소식이었는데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리기 시작하니 곧 걷잡을 수 없이 두려운 마음이 번져가기 시작하였습니다. 2절의 말씀을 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리고 결국 4절에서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백성들은 밤새도록 통곡하며 원망하였습니다. 그 말들을 보니 어떤 말들인가요? 여지껏 제사들을 통해서 절기를 통해서 했던 고백들을 송두리째 부인하는 말들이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유월절을 지키며 고백했던 것들이 무엇이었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출애굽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던 대제국 애굽의 장자들이 죽어나갈 때 아무런 힘없는 이스라엘 자손 장자들만은 생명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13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생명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말하는 것은요, 오늘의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사실을 외면하고 모독하는 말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그러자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큰 권능으로 인도하셨는데 그리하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이방 나라들이 이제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모두 죽게 만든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애굽에서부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던 하나님, 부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하나님은 모세의 간구를 들으시고 다행히도 하셨던 그 말씀을 거두어 주십니다. 하지만 원망했던 20세 이상의 모든 백성들은 자신들뿐 아니라 자녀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한 대가로 무서운 재앙을 받게 됩니다.
약속의 땅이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앞으로 40년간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자 재앙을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40년 동안 다시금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리고성을 거짓말처럼 무너뜨리실 하나님, 문란하고 교만함이 하늘을 찌르는 가나안 땅에서 정의와 공의를 세워가실 하나님을 그들은 경험하지 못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참된 행복이란 고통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주어진다는 놀라운 사실을 그들은 깨닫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시고 이스라엘은 그 임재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의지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연약한 자신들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살았던 믿음의 사람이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였던 것입니다. 말씀을 줄이려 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할 때에 일부러 광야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세심하게 백성들을 돌아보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가나안 땅에 다다르게 하셨고 정탐꾼을 보내게 하셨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신 것인 거죠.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사람의 생각과는 다르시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사야 55장 9절 말씀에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생각은 생명이고 사람의 생각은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임을 겸손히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고통스러운 상황이 닥쳐왔을 때 두려움 속에 오래 있기보다는 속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피하여 하나님의 생각, 생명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들의 원망 섞인 그 말들을 듣고 동요하였을 때 그들을 재앙을 내리셔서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들이 그렇게 원망하였다고 버림받은 것이 아님을 오늘 이 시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이제 자신의 잘못되었던 신앙을 돌아볼 것과 그리고 자녀들을 다시금 큰 권능으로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실 하나님이심을 가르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러한 고통 가운데 허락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비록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징계를 받은 것인가 싶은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그것이 아니라 끝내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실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